5, 4, 3, 2, 1.
Yo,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진리의 성령님, 히즈쇼 count start. Yeah. 10, 9, 8, 7, 6, 5, 4, 3, 2, 1. 히즈쇼 worship.
사랑하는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오늘은 16호 세 번째 이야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바꿔요. 열왕기하 23장 1절로 3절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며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 나누고 싶어요. 목사님 기도하고 예배 시작할게요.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날마다 새롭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앞에 예배합니다. 온 마음을 다하여 주님 앞에 예배할 때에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능력으로 나타나도록 우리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같이 함께 기쁨과 즐거움으로 또 함께 우리 찬양하며 나갑시다.
나 홀로 뿔뿔이 살지 말라고 예수님이 십자가로 우릴 묶었네. 너와 나 우리는 모두 한 가족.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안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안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을 받으리라. 생명의 길을 따라가고 기쁨 충만한 삶으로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는 우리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오세요. 주의 이름을 믿는 자 성령으로 하나 되는 우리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오세요. 주의 이름을 믿는 자 성령으로 하나 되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을 받으리라. 생명의 길을 따라가고 기쁨 충만한 삶으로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는 우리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오세요. 주의 이름을 믿는 자 성령으로 하나 되는 우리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오세요. 주의 이름을 믿는 자, 성령으로 하나 되는 하늘 가족.
오늘 외울 말씀은 우리에게 주시는 또 말씀 암송 chant 같이 함께 따라해 보도록 해요.
히즈쇼 Bible chant.
하나님이 나를 향해 쓰신 편지, 오늘은 어떤 말씀을 주실까? 하나님이 나를 향해 쓰신 편지, 다 함께 즐겁게 배우자.
Yo! 시편 119편 16절 말씀. 시편 119편 16절 말씀. 한 번 더. 시편 119편 16절 말씀. 시편 119편 16절 말씀. One, two, let's go, go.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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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보자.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그럼 외워볼까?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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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다 외웠다.
16대 요시야 왕이 있었는데
성전이 너무 더럽구나. 성전을 깨끗이 하자.
성전을 청소하던 중 하나님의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죠.
성전에 율법책이 숨겨져 있던 거예요?
율법책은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있던 책인데 그만큼 하나님의 율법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던 거지.
아니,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떠나 있다니.
요시야는 모든 백성 앞에서 율법을 읽기 시작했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 하나님의 분노가 큰 것이다.
요시야는 하나님과 다시 언약을 맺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상을 없애고 예배를 회복하고 유월절을 지켰죠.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 볼수록 높아만 지네. 여러분, 오늘을 스승의 주간이에요. 우리 승원 선생님, 우리 친구들에게 또 귀한 말씀을 또 가르쳐 주시고 또 여러분 말씀 잘 공부하고 있는지 체크해 주시고, 우리 승원 선생님께 우리 먼저 우리 감사합니다. 우리 고마움의 마음을 담아서 우리 박수 해드릴까요? 승원 선생님 감사해요. 수고하셨어요. 사랑해요. 그래요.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는 분께 감사를 표하는 것 너무나 중요하겠죠. 특별히 우리의 선생님들께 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요. 오늘은 성경 이야기, 오늘 16호 세 번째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그래, 알 수 있다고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고, 알 수 없다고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요. 어떤 방법일까요? 바로 성경 말씀, 성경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을 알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담아놓은 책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또 알려면 당연히 성경 말씀을 열심히 읽어야 되겠죠? 여러분, 성경 이야기를 열심히 잘 읽는 친구들인가요? 그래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과 또 하나님의 이 생각을 알게 된 한 사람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그 사람의 이름은 바로 요시야 왕이에요. 요시야 왕. 유다의 왕인데요. 이 요시야 왕이 하나님의 마음과 또 하나님의 생각을 알게 되어진 그때에 요시야가 어떻게 어떠한 행동을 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열왕기하 23장 1절로 3절까지 말씀 함께 성경 읽고 다시 성경 이야기 하도록 할게요.
왕이 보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로 모으고 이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이 요시야는 어린 나이에 왕이 되어졌어요. 그리고 그가 청년이 되어지자 성전이 아주 오래되고 낡았다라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되어졌어요. 그래서 이 성전을 청소도 하고 깨끗이 또 고치기도 하고 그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오래된 것, 낡은 것들은 또 새로 교체하기 위해서 옛날 것들은 버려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었어요. 그렇게 성전을 청소하던 어느 날 사람들이 그 성전 한 구석에서 이 두루마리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사실 이 두루마리가 그곳에 놓여 있는지 아무도 알지 못했거든요. 근데 이 두루마리를 열어서 읽어보니까 그 안에는 아주 특별한 내용들이 적혀져 있었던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율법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 신하들은 요시야 왕에게 이 하나님의 율법이 적혀져 있는 그 두루마리를 가져갔어요. 요시야 왕이 그 율법을 읽고 나서 깜짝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요. 그 내용들 쭉 읽어보니까 그동안 자신의 아버지, 할아버지, 이 선대 왕들이 했던 그 모습들이, 행동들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행동이었다라는 사실을 듣고 깨닫고 깜짝 놀라게 됐던 거예요. 심지어는 자기 자신도 하나님의 말씀과는 거리가 있는 그런 다른 삶을 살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러고 나서 요시야는 결심했어요. 아, 그래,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네. 그래, 다시는 그렇게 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나라를 내가 이제 만들어야 되겠다. 이러한 결심을 하게 되어져요. 그래서 요시야는 백성들을 불러 모았죠. 그리고 모여있는 그 백성들에게 어떻게 했을까요? 그래요. 성전에서 발견된 그 하나님의 말씀, 그 율법을 읽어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백성들도 하나님의 말씀, 그 율법을 열심히 들었죠. 하나님의 사랑과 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약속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백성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게 되어졌어요.
이렇게 요시야 왕은 그 후 31년 동안 이 유다 땅을 다스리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모습으로 살아가려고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갔던 왕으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요시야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오늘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겠죠. 말씀은 옳은 일 또 그른 일 이 사이에서 우리가 어느 걸 해야 되지? 어떤 걸 선택해야 되지? 이런 고민과 흔들리는 모습이 없도록 우리에게 바른 지침을 내려주거든요. 옳고 그름 또 선과 악에 대해서 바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당신의 마음과 생각을 우리에게 지금도 알려주고 계세요. 그래서 이 말씀은 마치 여러분 나침반 아나요? 나침반. 그래, 북쪽을 가르치는 이 나침반. 그래서 이 나침반을 들고 있으면 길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가 있겠죠. 첩첩산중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 나침반이 있으면 아, 내가 어느 길로 가야 되겠구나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과 같이 말씀도 바로 이 나침반과 같아요. 우리가 가야 할 길, 또 우리가 선택해야 될 그 일들에 대해서 이 말씀은 우리에게 방향을 가르쳐 주고 있죠. 지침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이번 한 주간도 우리가 요시야 왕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또 열심히 읽고 또 우리의 삶을 말씀에 비추어 되돌아보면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아름다운 주의 백성들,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 스승의 주일이니까 여러분 우리 선생님에게 또 감사합니다. 또 감사의 표현 톡으로 또 보내주시는 것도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뭐 선생님께 선물을 그래 <laughs> 그래. 같이 함께 기도하고 목사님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방향 등이 되어지고 또 나침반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라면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 열심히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또 결단함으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같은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의 기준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 일들을 위하여서 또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 수고하며 또 애쓰는 우리 선생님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